일단 여러분들이랑 같이 이거 영상 한번 보면서 한번 얘기해보죠. 일단 이거 아직 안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개발이 어떻게 돼가고 있다, 언제 나오는지는 딱 얘기해주지 않았는데 이제 이 정도 만들어졌고 저희는 어떤 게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를 소개해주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봅시다. 와, 컴투스의
서머너즈 투라고 부르기엔 좀 어폐가 있고요. 왜냐하면 완전히 장르가 다르기 때문에
브리프.
서머너즈 투의 특장점을 녹이고 있긴 하지만 저희는 그냥 서머너즈 크로니클 그 자체로 봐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흠. 여러분 소리 작지 않죠?
네, 안녕하세요. 컴투스에서 서머너즈 크로니클 개발팀 피디를 맡고 있는 이은재라고 합니다.
이분이 헤드네요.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기대하고 있어. 엠엠오알피지여서 좋아하는 장르기도 하고. 무슨 장르?
서머너즈 크로니클은 MMORPG 장르로 만들고 있는 게임입니다. 여러 가지 milestone들 넘어와서 이제 최종 단계까지 진입한 상태고요.
최종 단계래요, 여러분. 최종 단계.
에프지티 같은 걸 진행하면서 유저 의견들은 많이 받고 있습니다.
재밌는 포인트.
넓은 필드에서 여러 사람들과 같이 실시간으로 전투를 한다면 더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으로 일단 출발한 프로젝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잘 만들긴 했어. 근데 좀 걱정은 그 제이의 나라랑 별로 크게 다르지 않은 느낌이어가지고.
천공의 아레나는 턴제 기반의 게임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천천히 생각할 수 있고 다음 턴에 어떤 걸 쓸지 고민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엠엠오알피지라는 장르는 실시간 전투 기반으로 진행되고 또 여러 유저들이 함께 전투를 하기 때문에 여러 마리를 동시에 실시간에 컨트롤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쵸?
그런 것들을 어떻게 이제 차분하게 보여줄 수 있을까?
물키메라지 저거. 불발킬인가?
직관적으로 보여줄 수 있을까 하는 게 가장 큰 도전 과제였고, 그것 때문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봤는데 해답을 찾은 것 같아서 기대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 지금 개발을 오래 하고 있잖아, 그지? 여러분 이거 보면 재밌어 보여요.
아무래도 이제 실시간 전투다 보니 액션성이 가미될 수밖에 없고요.
보스전
상대가 이제 큰 기술을 쓸 때 굴러서 회피한다든가,
이런 거 요즘 엠엠오알피지에 다 있는 기능이죠.
지형을 지나갈 때 뭐 함정을 통과한다든가,
함정도 그렇고.
끊어진 다리를 퍼즐을 풀어서 복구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이제 게임에 녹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젤다가 좀 많이 따라하는 것 같아. 젤다를 요즘 나오는 게임들이.
서머너즈 천공의 아레나가 일단 많은 소환수들이 등장하잖아요. 그 소환수들도 특색도 당연히 다 다르고, 보시자마자 아, 소환수 특징은 이런 거지라는 걸 바로 직관적으로 알 수 있게 구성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게 하는 게 저희가 이제 이 아이피를 계승한 취지이기도 하고요.
오, 비다크랑 무로, 무로박 비율 좋아졌다. 마케팅비도 덜 들고요.
서머너즈에 있는 풍펭귄 같은 경우에 이제 턴을 감소하는 스킬이 있어요. 그런 것들 같은 경우에 저희는 이제 실시간이다 보니까 스킬 쿨 타임 감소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제 구현을 해서 그런 이제 많은 소환수 스킬들을 최대한 비슷한 감성으로 어, 재정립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치. 그러니까 서머너즈 하는 사람들은 좀 익숙하겠죠. 아무래도 스킬도 그렇고.
이제 속성이 다섯 가지가 있는데 사실 저희도 똑같이 구현한 상태고요.
이게 좀 놀라웠어요.
동일한 속성의 몬스터라고 하더라도 어떤 놈을 꼈냐에 따라서 특징이 달라지기 때문에 조합을 해가지고 몬스터 공략을 한다든가 아레나를 할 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엠엠오알피지에서 오속성을 재현한다? 이게 아무래도 그 뭐랄까
소환사 캐릭터는 이제 본인이 주인공인 캐릭터고 이 스토리를 끌고 나가는 캐릭터가 할 수 있고요. 이 세 가지 캐릭터의 이야기를 엠엠오알피지라는 세계관에서 녹이려고 노력했습니다.
메인 캐릭터 풍라클처럼 생긴 애 하나 있죠.
소환사 각각 세 명 모두 차별화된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가운데 풍라클.
어떤 소환사를 선택했냐에 따라서 어떤 소환수를 가져갈지가 이제 계속 고민하게 만드는 포인트고요. 첫 번째 오르비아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마법 공격, 원거리 마법 공격에 좀 특화된 캐릭터라고 볼 수 있고요.
얘 풍라클 아님?
힐러나 탱크 계열 소환수를 데려가는 게 더 유리하고, 키나 같은 경우는 정통 소환사, 그러니까 힐이나 버퍼를 주는 그런 포지션으로 되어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세 마리의 소환수랑 이제 메인 캐릭터 하나에서 네 명이서 싸우는, 그리고 오속성이 다 있습니다.
그다음에 칼립소 같은 경우에는 소환수를 보호하고 맨 앞에서 싸우는 전사 느낌으로 만드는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팬더다 팬더. 나 계속 봐도 믹스마스터가 떠올라가지고
다양한 스킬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육성할지도 또 어떤 장비를 끼울지도 또 유저들의 선택에 달려 있고요.
재밌을 것 같긴 해요. 잘 나오면.
엠엠오알피지다 보니까 친구들과 같이 할 수 있고 모르는 사람과도 같이 할 수 있잖아요.
이거 플레이 게임이거든요. 지금 플레이 영상?
어떤 소환사끼리 조합을 해서 몬스터를 공략할지도 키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제이엔알이랑 너무 별로 다르지 않아 보여가지고 좀 걱정되긴 하거든? 끝인가?
서머너즈워 크로니클도 천공의 아레나처럼 오래 플레이하면 할수록 재미있고 또 다양한 공략이 계속 나오는 그런 게임이 될 수 있도록 개발하고 있고요.
암키메라, 불키메라, 발키리.
오래오래 사랑받을 수 있는 게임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여러분들 보기에는 어때요? 서머너즈워보다는 확실히 신경 더 많이 쓴 것 같거든요. 일러스트도 그렇고 이런 거만 보면은 진짜 재밌어 보여. 그래픽 자체가 일단 이건 호불호가 안 갈릴 만한 그래픽이에요. 뭔가 기대도 되면서 좀 걱정도 되는? 오속성을 다 살린다고 하는데 최대한 서머너즈워 스킬을 그대로 가져간다고 하는데 오속성의 밸런스가 가장 중요할 거고, 어떻게 얻냐? 결국에는 제이엔알이나 이런 것처럼 뽑기인가? 룬도 끼우고 한다고 하는데 룬 파밍을 보스를 잡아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이것도 똑같이 뭐 상점에서 룬을 산다든지 또 오성을 또 뽑아야 한다 이러면은 모르겠다. 근데 요즘 시스템들 자체가 가차야. 원신도 똑같지 않아? 지금 엠엠오알피지 중에 요즘 제일 잘 나가는 게 원신이잖아. 뭐 함정을 피한다든지 아니면은 보스 할 때도 패턴을 피한다든지 약간 이런 걸 뺄 수가 없고, 요즘 모바일 게임은 가차를 뺄 수가 없어서 난 우려되는 건 엔씨에서 블레이드 앤 소울 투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주가가 십만 원이 떨어졌어. 아까 기사 잠깐 봤는데 우리나라 십 대 기업 중 하나였는데 그걸로 이십 위까지 밀려났다 하더라고. 하루 만에. 그것도 이 주주들 진짜 목 뒷목 잡고 쓰러질 만한 소식이거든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제 크로니클이 진짜 중요해. 크로니클 이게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흥망성쇠라고 할까요? 뭐 이만한 게임을 또 만들기도 쉽지 않고, 지금 크로니클만 해도 개발 기간이 벌써 꽤 됐어. 내가 알기로 이거 예전에 낸다고 했다가 뒤집어 엎었다가 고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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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근데 저는 오히려 낫다고 생각해요. 요즘 진짜 잘 나가는 로스트아크도 있고 원신이라든지 이런 유저들이 어떤 방식을 좋아한다라는 이런 데이터들이 있을 거 아니야? 뭐 엠엠오알피지니까 그런 좋은 것들을 잘 반영하면은 충분히 유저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게임이겠다 싶긴 해.
지금 그래픽도 나쁘지 않거든요. 젤다나 원신 같은 이미지 강하고 맵 디자인이나 그래픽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약간 판타지적인 분위기 잘 살린 것 같고, 이분은 뭔가 좀 사람이 선하네. <laughs> 약간 김피디님은 좀 독해 보이는 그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소통을 안 하고 하겠지. 고집불통으로. 불통! 근데 이분은 소통 잘할 것 같은 느낌이긴 함. 그 빛강선님도 인상이 좋으시더라고. 빛강선님도 인상이 좋으신데 엠엠오알피지는 충분히 기대할 만해. 아, 여러분들 이런 어? 딱 봐도 괜찮, 좀 괜찮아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음.